무릎이 뻣뻣하고 아프다면 방치할 경우 걷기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로는 관절 연골이 점점 닳아 없어지기 쉽습니다. 이때 도움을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성분이 바로 보스웰리아입니다. 보스웰리아는 나무에서 나오는 진액으로 오래전부터 관절 건강에 써왔습니다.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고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녹슨 문에 기름을 바르면 부드럽게 열리는 것과 비슷한 작용입니다. 식약처에서도 보스웰리아의 관절 개선 효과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보스웰리아는 꾸준히 복용해도 안전성이 높은 편입니다. 단, 위장이 약한 분은 식후 섭취를 권장합니다. 하루 1.2회 식사 후 정해진 용량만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꼭 2주 이상 꾸준히 드셔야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 팁 하나 드리면 걷기 전 5분 스트레칭만 해도 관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당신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